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혜원입니다. 오늘은 환절기도 촉촉한 도자기 피부관리법을 보여드릴까 해요. 쉽고 간단하지만 평소와는 확실히 달라질 피부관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환절기에 뭐니뭐니 해도 기초 탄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환절기에 피부 뒤집힌 경험 다들 있으시죠? 날이 건조해진 만큼 속 당김도 심해지는 시기니까요. 자, 다들 손가락 피시고 본인 얘기다 싶으면 손가락을 접으세요. 자, 1번 환절기 때마다 홍조가 올라온다. 2번 얼굴이 하얗게 뜬다. 3번 평소보다 화장을 한 후 얼굴이 잘 뒤집어진다. 손가락을 하나라도 접은 분들, 그게 다 속건조 때문이에요. 겉에만 수분을 채워주니까 수분이 다 날아가는 거죠. 콜라겐으로 뼈대를 세워주고 히알루론산으로 채워주고 세라마이드로 수분을 유지시켜주면서 피부 환경을 바꿔주는 게 중요해요. 촉촉한 물광 메이크업 포인트는 속건조부터 잡아주는 거예요. 기초부터 차곡차곡 쌓아 올려야 무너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맘때에 스킨팩으로 화장을 시작해요. 메이크업 전에. 평소에 쓰시는 그 스킨을 이렇게 화장솜에 묻혀갖고 피부 팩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건데, 이게 코디팀에서 알려줘가지고 알았는데 이렇게 배워가지고 집에서도 따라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스킨에 충분히 적신 솜을 양 볼에 붙이고 한 5분 정도 흡수되게 기다려주는 거죠. 이거를 한 거와 안 한 거는 그날 메이크업이 컨디션이 달라요. 이렇게 붙이고 딱 붙인 다음에, 그러니까 솜이 조금 얇으면 얇을수록 얘가 잘 안 떨어지고 좋죠. 이렇게 한 5분 정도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5분 투자로 하루 메이크업이 속이 촉촉 클리어입니다. 이렇게 5분만 기다려 볼게요. 어때요? 좀 촉촉해졌나요? 그래도 이대로는 살짝 부족해요. 스킨팩이 일시적으로는 피부에 수분감을 줄 수는 있어도 가장 근본이 되는 그 피부 속을 잡아주지 못하면 이것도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물을 마시면서 몸속 수분까지 가득 채워줄 건데요. 이건 좀 특별한 물로 변신할 거예요. 바로 마시는 콜라겐, 마시는 스킨 부스터, 콜라겐올로지.
피부관리에 콜라겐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시죠? 제가 계속 강조한 게 기초 탄탄이잖아요. 피부 속부터 콜라겐을 탄탄하게 채워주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피부관리에 콜라겐이 좋은 건 워낙 유명하지만 왜 중요한지도 혹시 아시는 분? <laughs> 바로 이 콜라겐이 피부 진피층의 90%를 차지할 정도로 세포 사이의 탄력과 유연성을 유지해주는 핵심 성분이라서예요. 근데 콜라겐은 20대부터 천천히 줄어들기 시작하다가 40대가 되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동시에 그런 피부 수분이랑 탄력도 같이 떨어져요. 되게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너 뷰티가 더 중요한 거죠. 이제부턴 누가 더 관리를 잘하는가로 피부 나이가 판가름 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누구나 내 나이보다 어려 보이고 싶잖아요. 동안의 비결은 다 피부에 있어요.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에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요. 피부에 콜라겐이 빠지면 이제는 콜라겐 올로지로 한 포 채우면서 수분을 공급해봐요. 자, 콜라겐 올로지를 여기 넣어볼게요. 간단하게 물 500ml에다가 넣으시면 되거든요. 굉장히 쉽게 빠르게 이렇게 퍼져요. 그런 다음에 색깔도 너무 분홍분홍한 게 예쁘죠? 그래서 이 별명이 분홍물이에요. 아니, 이제 기왕 먹을 거면 먹기 쉽고 성분은 좋은 거로 챙겨 먹는 게 좋잖아요. 콜라겐 올로지는 식약처 인증을 받은 독일산 프리미엄 콜라겐이 5000mg 초고함량으로 든 제품이더라고요. 여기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피부 속을 정말 꽉꽉 채우고 탱탱하게 잡아준대요. 이렇게 물에 타먹는 워터 믹스 제형이어서 체내 흡수도 더 빨라요. 돈 내고 시간 내서 관리하기 힘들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타서 마셔주기만 하면 끝! 잘 섞인 거 보이시죠? 정말 신선한 딱 레모네이드 맛이어서 기분까지 상큼해져요. 그러니까 하루 중 아무 때나 편할 때 챙겨 마시면 되는데 설탕이나 감미료, 인공색소 이런 거, 인공향료도 전부 제로에 부담감 없는 칼로리여가지고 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보세요. 안팎으로 수분감을 채워주니까 수분감 <laughs> 장난 아니죠? 아주 부끄럽긴 한데 이런 광이 쌓여 쌓여서 이런 피부가 탄생한 거죠. 마시니까 이렇게 피부가 속부터 탄력이 차오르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겉광이 아니라 속광이라니까요.
이건 진짜 느껴본 사람만 아는 건데 이런 속 보습이 탄탄해야 피부 밖에다가 뭘 발라도 효과가 있거든요. 아무리 좋다는 제품을 뭐 다 발라줘도 이게 속이 건조하다. 그럼 오히려 피부가 흡수를 다 못해서 이게 뭐라 그럴까, 겉돈다 그러죠. 네, 그럴 때 먹어서 채워주는 게 중요해요. 저는 꾸준하게 피부 관리를 해오다 보니까 그런 차이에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확실히 분홍물을 챙겨 먹은 후로는 속에서부터 올라오는 광이 달라요. 정말 요즘에는 피부과 어디 다니냐고 물어보는데 아니에요. 정말 물만 바꿔도 달라진답니다. 왜 나이는 피부에서부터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같이 챙겨 먹고 있는 게 있는데 바로 이 두 아이예요. 히알올로지랑 세라올로지. 이 콜라겐 올로지랑 같이 챙겨 먹으면 너무 시너지 효과가 있어 좋더라고요. 분홍물로 효과를 많이 봐서 얘네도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 같이 챙겨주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바람이 되게 조금만 세게 불어도 얼굴이 다 트고 막 하얗게 각질 올라왔었는데 요즘에는 보세요. 그런 느낌 전혀 없어요. 뭐라 그러죠? 약간 이런데도 언젠가부턴가 그런 걸 이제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얘는 히알올로지라고 히알루론산이랑 비타민 들어있고요. 얘는 세라올로지라고 하고 세라마이드랑 비타민, 비오틴이 들어있어요. 자기 전에 두 알씩 먹어주면 피부 속의 수분을 유지해주고 피부 장벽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대요. 낮에는 콜라겐 올로지로 콜라겐을 가득 채우고 밤에는 히알올로지, 세라올로지로 가득 찬 수분감을 꽉 지켜주는 거죠. 어때요? 피부가 탄력 있고 촉촉하니까 전 정말 화장 가볍게만 해줘도 물광 메이크업을 한 것처럼 광채가 나거든요. 도자기 피부의 비결은 이너 뷰티에 있답니다. 나는 아무리 수분감 좋다는 팩트를 써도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께 저는 이너 뷰티를 먼저 챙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쉽게 한 통을 다 비울 수 있죠. 마실수록 달라지는 피부 속 수분감, 콜라겐 올로지로 경험 한번 해보세요.
<laughs> 네, 맞아요.
이게 그 분홍물이군요. 아니, 너무 영롱해요. 색도 그렇고.
여자들이 다 좋아하는 핑크.
네, 진짜.
네. 아니, 뭐 보기 좋은 물이 뭐 몸에 좋다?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촉촉한 피부의 기초는 뭐니 뭐니 해도 물을 많이 마셔주는 거잖아요. 근데 맹물 마시는 걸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저 또한 그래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 분홍물이 딱인 거예요. 맛도 되게 상큼하고 뭐 레모네이드 맛도 나고 해서 음료수 대신 마시기도 너무 좋고요.
아, 이게 지금 타져 있는 건가요?
네. 네.
한번 제가. <laughs> 네.
제가 한번 열어볼까요?
제가 지금 손에 핸드크림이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laughs> 나는 왜 열리지?
<laughs>
아, 나도 연약한 척하고 싶은데. <laughs> 핑크핑크하죠?
아, 진짜 이 색처럼 약간 핑크 레모네이드 맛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조금 더 시원하게 먹으면 더 꿀꿀꿀꿀 넘어갈 수 있는 맛이죠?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또 이게 맛도 좋은데 이 안에 독일산 프리미엄 콜라겐이 5000mg이나 들어가 있고 굉장히 중요한 뭐 엘라스틴이나 히알루론산까지 다 들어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마시기만 해도 피부가 탱탱해지는 거죠.
아. 아니, 저는 얘네도 보면서 엄청 관심이 좀 갔거든요. 아니, 통도 너무 귀엽고 색도 너무 이뻐서, 아니, 히알루론산이랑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어서 그냥 자기 전에 루틴처럼 챙겨 먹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귀엽죠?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이게 보니까 크기도 미니미니 해가지고 목 넘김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또 큰 거 못 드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맞아요. 네. 이렇게 하루에, 네.
이게 두 알. 아, 저 이거 지금 먹어도 될까요?
네.
히알올로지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얘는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되니까.
두 알씩.
네.
아, 이렇게 간단하게 저는 콜라겐부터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까지 챙겼으니까 저는 올 가을 피부 건조함은 꽉 잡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하루에 두 알, 두 알 또 이렇게 한 포로 또 이렇게 마셔주면은 건조함은 꽉 잡을 수 있는 거죠. 날씨나 나이에 영향을 받지 않는 피부를 만들려면 속부터 건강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또 화장품으로 흉내내는 광이랑 진짜 속광은 확연히 다르거든요. 콜라겐올로지, 히알올로지, and 세라올로지, 예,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